<laughs>
<laughs>
부르지 말래? <laughs>
진짜.
너무 웃겨.
그러지 마.
그러지 말래.
귀엽다.
<laughs>
여기서 콩나물 던져서 되나?
아, 자리야도 있네.
어, 맞는다, 맞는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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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는 건 마, 오는 거 어디 있어? 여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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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나이스. 나이스.
아, 디바 너무 웃겨. 어떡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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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냥 갈게요 이제.
아, 너무 웃겨.
1점 1점 1점. 일단 뛰고 오른쪽으로.
어, 정크랫 재밌는데?
아, 너무 웃기다. 저 조금만.
유진님 어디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저 갈게요.
네.
저 보이죠 보이죠 보이죠?
어, 잠깐만.
저 보이죠? 뒤에 물거요 뒤에 우양 물거요 우양.
어,
여기 토르 있다?
오케이. 저 뒤로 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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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잠깐만 죽겠네.
아이고. <laughs> 터졌는데요? <laughs> 잠깐만.
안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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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 타이밍이 안 맞았다. 아이고.
까비 까비. 이렇게 빨개. 어우. 나 혼자 여기? 뭐야? 왜 다 안 들어와?
어딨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laughs>
야, 자리야, 자리야!
고싱, 고싱. 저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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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 입구 입구. 궁이다 궁이다.
이 거점도 먹어야 되긴 해.
자리야! 자리야, 컷!
거점? 오케이, 오케이.
진짜 받는 중.
먹으면 천천히, 천천히. 근데, 응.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오, 뭐야. 내가 안 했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오케이. 캐서디.
거점 먹었어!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괜찮아, 내가 화물 밀고 있어.
나이스.
<laughs> 완전 편하게 밀고 있음.
나이스, 나이스.
거기 앞에서 놀아.
리퍼 나왔다 씨. 리퍼 무서워.
포탑, 포탑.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좀 살짝 뺄까요?
완전 편하게 화물 밀고 있어.
<laughs> 정글에 밀고 있는 거 너무 웃기다.
우리 다 이기는데? 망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씨. 리퍼가 제일 무서워.
리마님 뛰어볼래요?
어디로 어디로? 뒤로 뒤로?
아, 사람 많은 쪽으로.
갈게요 일단.
아, 지금.
아, 근데 포탑 있는데?
아, 괜찮.
갈게요. 오케이 갈게요. 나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와우!
오씨.
어?
Nice nice nice.
어?
Good.
와우!
어, 뭐야? 아이고. 어, 뭐야?
잠깐만. 이게 궁 쓴다.
미쳤다. 유심히.
아, 기다리고 있다가 날 죽인 거구나.
유심히 캐리.
좋았다 이거.
아싸! <laughs>
아, 너무 잘하는데 우리?
아, 이거 리바님이 너무, 너무 잘 띄워주신데.
빠데라서 너무 재밌다.
어? 잠깐만. 가자. 가자. 같이 하다가 공차고 특전 풀리만 가야겠다.
응.
오!
가자 가자.
아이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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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여기 있는지 몰랐어. 와! 와!
자리야 컷!
포탑 뭐야 이거 포탑. 아씨 배 아파.
다, 어? 어? <laughs> 뭐야, 아이, 살렸네. 아이고. 와! 와!
아이씨.
<laughs> 아이고, 터졌다.
오, 개쎄!
와, 와! 아이고, 잠깐만. 우와!
나이스.
나이스.
아무도 안 죽었어.
어, 디바펑! 디바펑! 미쳤다.
오. 나이스, 미쳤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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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1.
아이씨.
어, 까비.
어, 자리야, 까비.
어, 어,
자리야. 자리야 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도망가, 도망가! 야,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막 피 좀 채우고.
와, 너무 잘하는데?
어디? 아 어지러워 씨.
무슨, <laughs> 너무 많아. 상대가 너무 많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 진짜 어지러워.
나이스.
와, <laughs> 우리 여기서 몇 번을.
와 진짜.
오!
아씨.
됐어. 와, 됐다.
어, 와, 와, 미쳤다.
야, 막았다, 막았다, 했다, 했다.
와!
와, 씨. 와, 씨.
와, 그냥 녹는다.
진짜 재밌다.
오!
와, 씨. 개재밌다. 와, 이게
<laughs>
<laughs>
오버워치지. 와. 와, 씨. 누구야? <laughs> 이게 뭐 했어?
음.
아, 재밌다.
뭐하지?
이바님 어디 가셨어요?
저 왔어요, 왔어요.
오케이.
음,
여기서 저렇게 갈 수 있나?
뭐하지?
이걸로?
저도 간다.
어디요?
야! 못 가네? 아, 잠깐만, 잠깐만. 다시, 다시. 나 저기로 건너가고 싶은데. 야! 어, 간다, 간다. 오! 재밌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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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왔어!
어, 둠피다.
여기서 이렇게 콩나물 던져. 도파민. <laughs> Nice.
우와!
둠피필 나이스.
Nice.
<laughs> 아, 둘인 거 보니까 너무 웃기네.
나이스.
피했지롱. 오, 위도우 뭐야? 오.
이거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아, 여기 있다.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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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막아, 막아, 막아.
시그마다, 시그마.
어, 뭐야. 아유, 어, 뭐야.
어, 아, 나 점프할라 했는데, 아. <laughs>
아,
은비한테 죽었다.
너무 잘하는데, 우리?
재밌어. 나 타이어 있다, 타이어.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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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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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다 죽여, 다 죽여. Nice.
와!
<laughs> Nice.
와, 미쳤다.
나이스!
가둬버렸어.
EMP가 다 했는데.
나이스.
어, 와, 연계 미쳤다.
그니까, 오.
진짜 우리 다 했다, 야.
연계.
대박인데요?
우와, 시그마?
와우!
나이스.
아우, 궁 쓰려고 했는데, 끊었다.
아이. 나도 와, 궁 썼는데 딱 같이.
너무 재밌어!
<laughs>
팟찌 이거 유심님이다.
어, 맞아. 그럴 것 같아.
어, 그러려나? 어, 그렇네?
야!
나이스. <laughs> 보자, 보자.
아,
구경하자.
가자.
어우, 와우!
물어가지고.
다 가졌어. 나이스.
오, 대박.
야,
이거는 이 영광을, <laughs>
잘했다.
이 영광을 리마님께 드립니다.
<laughs> 리바님께 드려?
솜브라가 다 하긴 했어.
아, 왜 잘했는데.
솜브라도 있어.
솜브라가 EMP 써가지고.
저는 그냥 뭐, 큐 한번 딸까? <laughs>
밥상에 숟가락 얹었다 그 말하고 싶은 거야? 유심아?
어, 맞아요.
잘했는데? 유나 잘했는데?
나이스, 나이스. 잘했는데, 진짜?
디바 어렵단 말이야. 조종하는 거.
어, 엄마야. 아이고.
에임텍 좀 밀기 좀 어려워, 솔직히.
오케이, 파라이스.
나 밀기 못하겠어.
오케이. <clears throat>
어, 저 중국인인가?
아이디가? <coughs> 근데 저렇게 한자로 써놔도.
니하오?
어, 뽐이다.
꼼인가 보다.
<laughs>
<laughs>
니하오?
뽐이 지죠?
밥 달라는데요?
봄이야. 어, 멍, 멍, 멍.
귀여워. 어, 어머.
<laughs>
왜 짖어? 왜 짖는 거예요?
몰라.
귀신 있는 거 아니야?
뭐 있어? 왈왈.
진짜.
헉, 귀신 있다. 뽐이 귀여워.
그래요.
<laughs>
아나 배나네, 쟤네. 우리도 아나 배날까?
아나? 어? 초기화 했는데, 아씨.
Nice. Nice, nice, nice.
<coughs> 어, 브론즈다. 나이스.
나야, 그게 나야.
<laughs> 나쁘지 않아.
<laughs>
쟤네들 방심하겠지.
맞아, 뭐, 맞아, 맞아. 그럴 듯? 메르시, 예뻐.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수비.
반가워요. 가까이 계세요. 너무 멀리 계시면 살려드릴 수 없으니까요.
빠르시니까 같이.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어, 아이, 뭐야.
여기서 딱 잡아채갖고 딱 하면은 빠바방 쏘면 돼.
응, 응.
오, 좋아요, 플랜.
안녕하십니까? 힘을 증폭해드리죠.
나 일단 파라 꽂아볼게.
아, 좋아. 맞아, 파라 꽂는 게 맞는 것 같아.
파라가,
치유의 물결, 연결.
시그마. 시그마.
아이고.
아, 파라 안 될 것 같아.
모이라 있나 본데?
잠깐만. 뽀미 꽂아볼게. <laughs>
제가 파라를 힐 못 주거든요? 파라가 힐만 잘 좀 중간에 줘줘.
어어어. 오케이.
아예 못 줘가지고 쟤를 구조상 힘들어서.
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미안해. 잠깐만. 잠깐만. 안 되겠어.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가 안 보여.
죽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알았어. 내가 파라 줄게요. 밑에 봐줘요.
네.
어? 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아, 왜.
나이스. 시간 벌었어, 시간 벌었어. 나이스.
위도우한테 죽었어. 빨리 갈게요. 아유, 메르시로 힐량이 이러네. 아이고. 진짜 메르시 어려워 죽겠다. 씨. 아니, 너 안 보여, 파라야.
안 보여, 파라야. 아, 저렇게.
아니. 나도 주고 싶은데.
아, 진짜 안 보인다니까.
그니까.
아, 망했다. 쟤 왜 죽었어? 저 궁 깐다.
아, 위도우 때문에
아, 망했다. 아,
못 가겠어. 미안해. 미안해.
잘 막았다, 잘 막았어.
갈게요.
나 도망갈게.
와, 메르 스킨 이쁘다.
그치? 왔다, 왔다. 아니, 나 위도우 때문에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파라 꽂으면 안 될 것 같아.
아니, 근데 지금 파라가 잘 쏘니까 그냥 파라 따라다니면서 힐만 꽂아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알아. 오케이, 알았어요. 해볼게요.
지금 파라가 잘하긴 해. 위도우가 못하니까 괜찮아요. 위도우가 잘하는 위도우가 아니야. 파라만 살리면 이길 듯? 파라가 딜을 잘 넣는 것 같아, 보니까.
어, 시그마, 시그마, 뒤에 시그마.
그리고 저기 탱커가 되게 못해요. 아, 저기다 쓰냐, 키네틱에다가? 잠깐만.
아, 안 되겠다. 잠깐만. 아니, 위도우 때문에. 오.
힐 멀어요? 잠깐만.
조심해, 위도 조심해, 위도. 어, 호그 안 보여.
안 보인다, 안 보인다, 호그 안 보인다.
어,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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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오, 우리 나름 막았어. <laughs>
나이스, 잘 막고 있어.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까비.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멋지군요.
아, 근데 이거 잡아줄 사람이 없다, 저걸.
우후.
빼야 돼, 근데 여기 거점 그쪽이어서. 근데 부활하는데 뒤에요, 뒤에, 뒤에, 뒤에요, 뒤에. 앞으로 가면 안 돼. 뒤에, 뒤에.
어. 아, 뒤에가 리스폰 지역이잖아.
아, 뒤에라서 앞으로 가면 안 됐어.
뽀미 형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와, 이 시그마 개 안 죽어, 진짜.
나이스. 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얘? 아,
어, 여기 리스폰 지역.
진짜 지금 안 죽는다.
어.
더 빼, 더 빼, 더 빼.
아, 거기야?
어.
여기에요, 뒤에요.
<laughs> 우리 저 앞에 있었잖아.
딴 데 보고 있었네.
어. 진짜 웃겼어.
나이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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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나이스.
나이스!
우와, 씨. 다 죽을 뻔했다, 와.
시그마.
형 어딨어, 얘.
나이스! 뽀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어, 살린다! 메르시 살린다!
어딨어, 얘 어디 갔어?
좋아, 할 수 있어. 솔저야, 넌 할 수 있어.
가자, 솔저 가자.
오, 나이스!
갑이다. 나이스.
<clears throat>
나이스.
파라야, 해! 자, 그 앞에서, 뭐야? 안 할 거야?
와, 안 돼.
어, 뒤에 트레 있다.
또 있다. 쟤 누구지? 너무 좋은데?
저리 가.
네.
당신 곁에 있어요. 임무를 돕겠습니다.
와, 나이스.
어, 여기 뒤에 트레, 트레.
그래.
도우러 왔습니다. 여기 적입니다. 이리 오세요.
저 궁 깔게요, 여기서.
좋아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앞에서 하면 될 것 같아, 그냥.
공격력 상실 흉터 하나 없을 거예요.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미안, 나 죽었어.
뭔가 나 펄스, 오. 죽었어, 나 혼자. 와, 잠깐만, 이걸. 잠깐만.
야, 파라는 너무 잘 꽂아줬는데도 트레를 못 죽인다. <laughs> 내가 뒤에서 계속 봐줬는데.
까비. <laughs>
건강한 정신으로 해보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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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온다.
어, 근데 우리 되게 잘 막았어, 나름.
잘 막는 중.
잘 먹었어.
그지? <clears throat> 빨리 갈게. 어, 메르시 재밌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세상의 상태로 만들어갑니다.
그 파라 어디 갔어?
그지? 파라가 안 보여.
파라 안 보이는데?
강화 개시.
파라 어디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저 불붙었어요.
나이스. 살았다, 우리 다.
나이스. 트레드 필.
나이스!
나이스. 잘 막았다. Nice good. 이거 좋은데?
메르시 재밌다.
<laughs> 재밌어요?
잘 막았는데?
나이스.
어, 메르시 <laughs> 재밌네. 근데 이거는 다들 잘해주니까 내가 이렇게 즐기면서 하는 거지.
좋은데요?
메르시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원래.
아니, 메르시 좋아요. 전 개인적으로 메르시 좋아.
그래요?
수비일 땐.
<laughs> 오케이. <laughs>
<laughs> 이게 부활이 아니, 부활이 사기여가지고
어, 바로, 바로 바꿔. <laughs> 맞아, 맞아. 수비일 땐 좋지.
수비 때 부활 한 번이 거의 궁 한 번 수준이어가지고 진짜로.
음. 맞아, 맞아, 맞아. 준호해야지. 아, 호그 좋다.
좋아, 좋아.
어, 호그 좋다.
근데 브로님 메르시 해도 돼요. 하고 싶은 거예요.
응? 응? 아니, 아니, 아니요. 공격이니까. <laughs> 안녕. 어, 귀엽다. 바스티온. 어이?
제 거 귀엽지 않아요?
아,
제 거 귀엽죠? <laughs>
좀 꿈에 나올 것 같아요.
아,
<laughs> Oh my god.
꿈에 나올 것 같다고요?
<laughs>
Let's go!
<laughs> 아, 웃겨.
Let's go!
Let's go, let's go.
<coughs> 오, 메이.
완전 유니크한 거라고요, 이거. <laughs>
어, 아예 좋아, 좋아.
한 마리 컷, 한 마리 컷. 아, 부활했다.
우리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 얘네, 우리 쫄았어, 지금.
인정, 인정. 쟤 쫄았어, 쫄았어, 쫄았어.
어, 좋은데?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가자. 오, 나이스. 와, 미쳤다.
나이스.
전원 처치가 아니야.
대박이다.
잠깐만, 한 명 도망갔나?
네.
신난다, 신난다.
나이스.
나이스.
아, 왜 치명타야?
어, 안 돼. 우리 캐서디 짤. 오, 뭐야, 뭐야, 뭐야. 너무 위험한 <laughs> 포지션으로 있었어. 아이, 캐서디. <laughs> 어, 궁이 벌써 찼어?
아, 죽겠다. 잠깐만.
어,
오이씨. 나이스.
와우, 나이스 초월.
다궁이야, 다궁이야.
어, 나 얼음!
뒤에 메이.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나이스.
나이스. 오, 우리 합이 정말 좋다.
좋아요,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좋은데? 다 이기는데 우리?
어,
이거 무조건 연승이다 이거.
어, 무조건이다.
오늘 10연승 한다 오늘.
나 골드 올라간다, 다시.
오케이, 좋아요.
<laughs> 오, 나이스.
올라가자.
나이스, 나이스.
올라가자.
나 궤도 아끼고 있음.
다 올라가자. 좋아요.
그럼 이 앞에서 좀 골목 돌아서 좀 쓸게요.
네. Nice.
오!
Nice, nice.
헤헤헤.
오른쪽 뒤에, 오른쪽 뒤에 시그마, 뒤에 시그마.
<clears throat> 나이스. 시그마! 나이스!
안 되지.
다행이다, 나이스.
아이, 빨리 와, 화물. 왜 안 와? 빨리 움직여.
<laughs>
마음이 급해, 지금.
일로 와.
밥 부셔, 밥 부셔, 밥 부셔, 밥 부셔버려. 밥 부셔버려. 나이스.
어, 바스티온. 괜찮나?
다 죽여봐.
나 화물 밀고 있음.
뒤에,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내가 보고 있어.
Nice. Nice, nice care.
여기 밀자. 깔게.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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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나이스, 궤도. 나이스. 아, 잘 밀었다, 이거.
어, 얘 뭐야? 멈췄어.
이게 뭐야? 렉이야, 뭐야?
<laughs> 방금 뭐였어?
오, 방금 나 버그 쓴 줄 알았어요, 뭐야?
그니까, 나도 좀 무서웠다.
나이스. 와, 너무 좋은데요?
그니까, 좋았다, 우리.
다 이긴다, 나이스. 오, 이거 뭐, 또 있나?
진짜 잘했다, 우리.
45kill.
와.
나이스, 45 킬.